이곳은 평화로운 몰랑이 마을. 흠, 오늘도 신나게 놀아볼까요? 아, 얘들아, 안 좋은 소식이 있어. 어, 지금 울산에 코로나 십구가 퍼졌대. 으악, 정말이야. 어, 어, 위험해. 음, 첫 출연부터 이렇게 안 되는 건가. 코로나는 정말 무서운데. 나도 첫 출연인데 설마 코로나에 감염되진 않겠지? 그러니까 우리 마스크를 써야 돼. 다 썼는데? 나만 안 쓴 건가? 으흠. 비상, 비상. 아, 무슨 일이야? 지금 울산에 코로나 십구가 퍼졌음. 그러니 빨리 대피하기 바람. 끝. 무슨 방송이 졌다고요? 에이, 그냥 놀자. 어, 그래도 되겠지? 하하하. 얘들아, 우리 좋은 생각이 났어. 강강술래 하자. 너나 해. 쉿. 그럼 우리 모두 집에 가자, 그냥. 콜, 오케이. 아싸. 하지만 거의 안 갔다고 한다. 음, 우리 뭐 할까? 비상, 비상. 아, 또 뭐야, 진짜. 지금 외계인들이 쳐들어오고 있음. 엥? 여기 외계인이 어딨어? 이 가짜뉴스야. 듣지 마. 진짜임, 진짜임. 외계인도 오고, 마크도 오고. 엥? 마크가 뭐지? 그리고 제트기도 오고 있음. 그러니 알아서 대피하기 바람. 아우, 진짜 무슨 속보가 아니 속보래. 방송이 졌다고요, 진짜. 아우, 진짜 다 거짓말일 거야. 하지만 엥? 으악! 진짜 외계인이잖아. 이런. 화성에서 넘어왔나? 두둔 두둔 두둔. 으악! 망했다. 어떡하지? 야, 뭘 어떡해. 그냥 뛰어 빨리. 기획 살려. 윽, 아니 튀어. 으악. 이 와중에 개구리는 거꾸로 누워있네요. 어쨌든 튀어. 한 시간 후. 너희는 포위됐다. 그러니까 빨리 항복해라. 어, 망했다. 으, 우린 무기도 없는데. 오 초를 세겠다. 오 초 안에 항복하지 않으면 공격하겠다. 오, 사, 삼, 이, 일.
야, 너무 빨리 세는 거 아니야? 우리 좀 시간을 줘. 응, 이미 다 됐어. 공격! 끼액 살려줘. 아! 끄악, 퍽, 끄, 꺽, 으악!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음, 뭐냐면 몸빵으로 밀고 가. 아! 이제 우리가 밀리고 있어. 어어. 야, 밑에 낭떠러지야. 그럼 빨리 옆으로 튀어. 어딜 가려고? 으. 그때 밤이 되는데. 으, 벌써 밤이군. 어쩔 수 없지. 내일 아침에 다시 공격하겠다. 그럼 내일 보도록 하지. 으악, 눈이 너무 부셔. 으, 점심에 다시 하도록 하지. 점심이다. 우리는 바로 공격! 끼액, 끄악! 외계인 살려! 아, 캡틴 아메리카 살려! 아, 마크 살려! 끼액, 해골 살려! 그렇게 외계인들은 몰랑이들에게 사망하고 말았다. 비하인드 스토리. 사실 외계인들이 죽은 이유. 윽, 포위됐다. 윽, 코로나에 감염된 것 같아. 으, 윽, 나도 코로나에 감염이 된 것 같군. 으, 사망. 사실 외계인들이 죽은 이유는 신종 코로나 십구 때문이었다. 그렇게 이번 이야기는 종료. 아, 벌써 밤이네. 음, 네, 그러면 간단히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끼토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십구가 유행이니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이 영상을 보시도록 하세요. 그럼 저희는 안녕!